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신약성경 백사십일 면쯤 됩니다. 주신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함께 읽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성탄 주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어, 이 세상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을 바로 앞둔 하루 전날입니다. 사실 성경에는 예수님이 언제 태어나셨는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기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탄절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키게 된 역사적인 배경에는 여러 가지 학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가장 근거가 있는 것은 주전 주후죠. 주후 사 세기경에 초대교회 교부였던 아우구스투스, 그러니까 어거스틴이라고 하죠. 어거스틴과 또 어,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북아프리카에 존재하는 아주 보수적인 기독교 교단이 하나 있었는데 도나투스파라고 하는 어, 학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날짜를 찾기 위해서 계산할 때 성경이 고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날을 이 추정을 하는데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수태고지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준 그날, 어, 대개는 니산월 십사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삼월 십사일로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 이 날부터 마리아의 임신 기간인 구 개월 이 주 정도를 합쳐서 대략 계산하면 날짜가 나오시죠? 그렇게 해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로 정하고 어, 그것을 지켰습니다. 그것이 오늘까지 그 전통이 전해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정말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나셨는가라는 라는 사실에 대해서 집착을 하고 그것을 문제 삼기도 합니다. 요즘, 요즘철이 되면 얼마나 이 예수님의 탄생 날짜를 가지고 시끌벅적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이 예수님의 생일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이래저래 문제를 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탄이 갖는 더 큰 의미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류 구원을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장엄한 구속 역사의 시작점입니다. 물론 구약에서부터 그 역사가 진행돼 여기까지 왔지만 그 실제적인 성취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점인 거죠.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성탄의 계절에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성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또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더 깊이 생각하고 그 깨달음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탄은 아기 예수의 탄생의 순간일 뿐만 아니라 그를 구세주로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떻게 시작되고 성장하며 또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의도적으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 안에 계신 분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거하다라는 말은 천막을 치다 혹은 장막을 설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거주하신다라는 뜻이죠. 특별히 십사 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요한이 그의 영광을 보았다라는 대목입니다.
요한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 살과 피와 뼈가 있는 사람이 되셔서 우리가 사는 곳에 오신 모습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고 증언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말할 때 이 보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것을 스치듯 보는, 스쳐가듯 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 보는 사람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행동인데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세례받으신 예수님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여기에 똑같이 이 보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또 분명하게 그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처럼 요한이 이 땅에 실제로 존재하는 예수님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인간의 지식이나 경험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초과학적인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성육신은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 진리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이 사건을 분명하게 보았다고 말합니다. 이 진리가 막연한 상상이나 환상이 아니라 실제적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눈으로 목격할 수 있도록 우리의 현실 세계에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직 믿음으로만 이 진리를 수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납이라고 하는 것은 받아들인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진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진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셨고 믿음으로 세상 사람들은 믿을 수 없는 이 구원의 진리를 믿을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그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믿지 않으면 믿음의 삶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믿음이 없으면 물론 구원도 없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분과 교제할 수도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진정한 회개와 구원의 은혜를 향한 걸음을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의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성육신하신 우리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할 때 성장합니다. 본문 십육 절인데요. 우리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여기 이 문장 중간에 받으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받는다라는 것은요, 뭔가를 붙잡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듣는 사람들에게는 귀를 쫑긋 세워서 그 말을 들으려고, 그게 무슨 뜻인지를 들으려고 하는 태도고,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잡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열심으로 그것을 잡으려고 애쓴다는 말이에요. 또 이 말은 체험한다라는 해석도 어, 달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의 의지가 동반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는 것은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의 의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누구는 은혜를 받고 누구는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은 은혜를 주시는 주님 책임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지 못하는 당사자 책임입니다. 똑같은 자리에 앉아 있어도 누구는 은혜를 받고 누구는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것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책임이 아니라 은혜를 받을 받는 자의 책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은혜를 받는 사람의 의지와 믿음 상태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적극적인 믿음으로 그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쓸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는 충만한 은혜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말은 은혜의 풍성함을 표현하는 말이지만 이것은 마치 바다의 파도가 끊임없이 해변으로 밀려드는 것을 연상하는 단어입니다.
그리스도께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그와 같이 끊임없이 파도처럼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고난도 은혜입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마음을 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든 은혜를 받을 준비가 돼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밀려드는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열린 마음과 의지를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받을 은혜가 없어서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갈망하지 않기 때문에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은혜를 받지 못해서 영적으로 파리하게 말라가는 분들을 보십시오. 은혜가 없기 때문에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그 태도에서, 마음에서, 그 생각에서 은혜 받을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구하지 않기 때문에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은혜 받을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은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은, 예수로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항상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항상 넉넉한 은혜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실제로 은혜 속에 살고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사람들에게는 크고 작은 변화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불안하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말씀을 받고 반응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성경을 읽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빠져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경을 펴면 첫 장 창세기 일 장 일 절도 들어가기 전에 목차 보다가 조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은혜를 받으면 성경을 읽으면서 꿀처럼 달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한마디 못하던 사람이 입을, 입이 열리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께서 그 속에서 은혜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기도할 때마다 신이 납니다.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 시간에 불만 끄면 일어나 나가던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깊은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사람을 완전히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은혜의 능력을 체험한 대표적인 간증자였습니다. 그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모든 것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실제로 은혜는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의 삶에는 은혜의 흔적 말고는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은혜의 하루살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하루밖에 살지 못하는 하루살이지만 거기에 은혜를 붙이니까 저에게는 매우 역동적인 말이 되었습니다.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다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은혜로 내일을 살지 않겠다는 결단이 담겨 있습니다. 또 은혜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은혜의 하루살이라는 말에 담겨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은혜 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은혜 인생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요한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 요한의 주장과는 반대로 어느 시대에나 하나님을 보고자 하는 바램이 사람들의 영혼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분으로 묘사합니다. 선지자 모세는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며 형상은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요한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고 말합니다. 이 독생하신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독생하신 하나님은 다른 말로 예수님입니다. 아버지 품속에 있는 이라는 것은 매우 친밀한 관계를 묘사하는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계셨으니 라고 하는 표현을 할 때 이 하나님이 함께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인데요. 이 말은 뭔가를 도출해낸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세히 설명한다, 그리고 해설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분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들려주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는 예수님이 그의 말씀과 사역과 삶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대낮처럼 분명하게 드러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주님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제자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 생애와 삶과 사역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설명해주고 해설해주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땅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고 성도는 그 몸의 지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요 성도가 그 몸의 지체라는 말은 예수님과 우리가 생명을 같이 나눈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으로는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교회는 예수님과 생명을 공유합니다. 모든 성도는 교회와 생명을 공유하고 예수님과 함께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예수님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 것처럼 교회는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자세히 나타내 보여야 하는 것이 사명이고 운명이라는 뜻이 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자세히 들려주고 보여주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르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체에 예수님을 나타내 보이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바울은 복음으로 변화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불렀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려면 다른 확인서가 필요가 없었습니다. 복음으로 변화된 성도들이 바로 증거였고 확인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복음이신 예수님을 자세히 설명해 보여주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이게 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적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세상에 예수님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알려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또 자세히 설명해주는 복음의 성육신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태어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성육신 사건은 단순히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바로 그 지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의 진리를 믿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믿음 생활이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 생활은 밀려오는 파도처럼 은혜의 경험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우리 안에 쌓일 때 좌초되지 않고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성도의 삶은 결코 감정적인 기쁨과 감사의 단계, 단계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복음과 은혜의 원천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자세히 설명해주고 보여주고 알려주고 들려주는 삶으로 대낮처럼 분명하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로 살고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탄의 기쁨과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는 오직 예수로 충만할 때, 그리고 은혜로 충만해지고 비로소 온 세상에 예수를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시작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마지막까지 예수로 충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과 은혜의 흔적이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들려주고 알려주고 전해주는 예수님의 거룩한 편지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